안녕하세요. 박용덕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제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여단아 백육십육 번입니다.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령상 부동산 거래계약에 대한 정정신청을 할 수 있는 사유에 해당하는 것은 했는데요. 정정신청, 변경신고인데 정정신청은 처음부터 오타, 잘못 적은 것을 고치는 게 정정신청입니다. 변경신고는 추후 합의에 의해서 내용을 변경한 경우를 말합니다. 암기 프린터 십사 번에 정정신청은 주지사 종목 이렇게 암기했죠. 거래 당사자의 주소, 전화번호, 휴대전화번호, 거래 지분 비율, 그 다음에 중개사무소 소재지, 상호, 전화번호, 거래대상 건축물의 종류, 거래대상 부동산의 지목, 면적, 거래지분, 대지권 비율은 정정신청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래서 정정신청 가능한 것은 토지 지목이 잘못 기재된 경우 딱 하나밖에 없네요. 토지 지목이 잘못 기재된 경우만 정정신청할 수 있습니다. 나머지는 정정신청 대상이 아닙니다. 그래서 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암기 프린터 십오 번에 주지사 종목, 주지사 종목은 정정신청이고 변경신고는 주지분 변경 도면가기 암기 프린터 십오 번에 있습니다. 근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부로 <clears throat> 위탁관리인의 성명, 주민등록번호, 주소 및 전화번호, 휴대전화번호는 변경신고할 수 있습니다. 외국인인 경우 대한민국에 거소가 없는 경우에는 위탁관리인을 지정해야 되는데 위탁관리인의 성명, 주민등록번호, 주소, 전화번호가 변경신고할 수 있는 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날 개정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정정신청할 수 있는 것, 변경신고할 수 있는 것, 암기 프린터 십사 번, 십오 번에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백육십칠 번 문제입니다. 토지거래 허가 선매제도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. 일 번 허가받아 취득한 토지가 이용 목적대로 이용되고 있는 경우, 이용되고 있는 경우에는 선매 대상이 아니죠. 이용되고 있지 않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틀렸고, 이 번 시장군수구청장은 토지거래 허가 신청 있는 날로부터 이 개월 이내, 이 개월이 틀렸네요. 이 개월이 아니라 일 개월 이내 매수가격 등 선매 조건을 기재한 서면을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하여 선매 협의를 하여야 한다.
어, 이 번이네요. 일 개월 이내에 선매자를 지정하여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해야 된다. 그래서 이 개월 X고요. 그리고 삼 번이 정답이네요. 선매자로 지정된 자는 그 지정일로부터 십오 일 이내에 매수가격 등 선매 조건을 기재한 서면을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하여 선매 협의를 착수해야 됩니다. 시작해야 됩니다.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사 번 선매자가 토지를 매수하는 경우의 가격은 토지 소유자의 매입 가격을 기준으로 한다 했는데, 매입 가격으로 하면 아무도 선매 협의에 응하지 않겠죠? 매입 가격이 아니라 감정가격입니다. 불허가 처분을 받아서 매수 청구할 때 매수 가격은 공시지가라는 점을 주의해야 되겠습니다. 오 번 선매 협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한 때에는 토지거래계약에 관한 허가신청에 대하여 불허가 처분을 하여야 한다 했는데, 무조건 불허가 처분을 하는 게 아니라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을 합니다. 예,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토지거래 허가와 관련돼서 일 개월이 다섯 번, 삼십 일이 한 번 나오죠. 암기 프린트 사십오 번에, 사십오 번에 사 번에 보면 허가, 토지거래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에 대한 이의신청 일월, 그 다음에 불허가 처분을 받아서 매수 청구도 일월 이내에, 선매자 지정 통지도 일월 이내에, 그 다음에 어, 선매 협의 완료도 일 개월 이내에, 선매 협의 완료 조서 제출도 일 개월 이내입니다. 자, 그래서 일 개월이 다섯 번 나옵니다. 그리고 삼십 일은 이행강제금 부과에 대한 이의신청은 삼십 일이라는 점도 구분하여 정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백육십팔 번 문제입니다. 틀린 것은 했는데, 공시지가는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해야 될 사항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번 개별 공시지가는 확인 설명해야 될 사항이다 했는데, 확인 설명, 개별 공시지가는 설명할 사항이 아니고 거래 예정 금액을 설명해야 되죠. 그래서 이 번이 정답입니다. 삼 번 개별 공시지가는 확인설명서 기재는 해야 되고요. 사 번 건물주택 공시가격은 확인설명서 기재해야 되고요. 그리고 건물주택 공시가격은 확인 설명해야 될 사항은 아닙니다. 좀 어렵죠. 요건 시험에 나온 적은 없습니다만은 어, 그래도 한 번쯤 기억해 두셔야 할 문제입니다. 자, 백육십구 번 인장등록에 대해서 옳은 것인데, 기역 보조원은 인장등록하지 않습니다. 개공, 소공만 인장등록합니다. 니은 법인의 경우 인감증명서 제출로 갈음한다 맞고요. 디귿 개인의 경우에는 칠 밀리미터 이상 삼십 밀리미터 이내의 실명도장이면 되고 인감도장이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.
리을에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대표자 인장이 아니라 법인의 인장을 등록해야 됩니다. 법인 인감도장이어야 합니다. 따라서 니은이 정답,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백칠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넷 표시광고 모니터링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. 일 번 국토교통부 장관은 인터넷을 이용한 중개사물에 대한 표시광고가 법 규정을 준수하는지 여부를 모니터링할 수 있고요. 이 번 기본 모니터링 업무란 모니터링 기본계획서에 따라 분기별로, 예, 분기별로 하는 게 기본 모니터링입니다. 수시 모니터링은 수시로 필요할 때 하면 되겠죠. 삼 번 수시 모니터링 업무는 법 위반한 사실이 의심되는 경우 등 국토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실시하는 모니터링이고요. 그 다음에 사 번 고시된 모니터, 모니터링 업무 수탁기관은 기본 모니터링 업무를 수행하려면 모니터링의 대상, 모니터링 체계 등을 포함한 다음 연도의 모니터링 기본계획서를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을 해야 됩니다. 오 번 모니터링 기관은 기본 모니터링 업무를 수행한 경우 해당 업무에 따른 결과보고서를 매 분기 마지막 날로부터 십오 일이 아니라 삼십 일 이내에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을 해야 되죠. 수시 모니터링이 십오 일입니다. 따라서 오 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.